이게 마법인지 로봇인지 모를 능력 속에서 오직 체술만을 단련해온 열정의 사나이 록리. 그는 모두가 인정한 남자 마이트 가이의 수제자이며 현란한 체술로 인해 많은 팬들을 유입시키는 계기를 만들기도 했었는데요. 시간이 지나 보루토에서 등장한 리는 아들을 하나 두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루토의 주연들은 이전 시리즈인 나루토의 등장인물들이 서로 눈이 맞아 낳은 아이들이 대부분인데, 아들을 두었다고 주장하는 리는 누구와 짝을 이룬 건지, 누구와 결혼한 건지, 아이의 어머니는 누구인지 알려진 것 하나 없이 소문만 무성한 상태입니다. 이 부자는 과연 무엇을 숨기고 있는 걸까요? 지금 바로 보시죠. 이 소년의 이름은 메탈 리. 록리를 아버지라 부르고 똑같이 초록색 쫄쫄이를 늘 착용하며 마찬가지로 체술을 주로 사용하는 인물인데요. 처음 이 캐릭터가 공개되었을 때 나루토 팬들은 가이와 록리처럼 록리의 제자라는 컨셉의 캐릭터인가? 라는 의견이 있었지만 록리의 아들이라는 설정이 공개되면서 팬들은 메탈의 어머니가 누구인지, 리의 아내는 또 누구인지 궁금해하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설정을 만든 나루토 작가 키시모토 마사시는 이 질문에 대해 입을 꾹 닫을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연구를 통해 몇 가지 가능성을 제시해 볼 수 있었는데요. 먼저 첫 번째 가능성, 많은 팬들이 가장 먼저 떠올린 인물, 바로 텐텐입니다. 텐텐은 리와 같은 팀이기도 했고 네지가 죽은 후 남은 두 사람이 과연 어떤 관계로 발전하게 될지 기대가 생기기 마련이었는데요. 심지어 두 사람을 중점으로 다룬 에피소드도 몇 편 있고 애니메이션 보루토에서는 두 사람이 모두 사이좋게 중급 닌자 시험 관리관으로 활약하기도 했죠. 이러한 점들을 보아 록리의 아내, 메탈의 어머니는 자연스레 텐텐이 아닐까 추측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정말로 텐텐이 리와 결혼하여 자식을 두었다면 굳이 왜 지금까지 그 사실을 숨겼을까 하는 의문이 꼬리를 물게 됩니다. 결혼을 했으나 둘의 사이가 틀어진 건지 아니면 결혼을 하지 않고 혼외자를 두었기 때문인지 미스터리는 여전히 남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가능성, 알려지면 안 되는 사람. 이전에도 모든 캐릭터의 가족 정보가 공개됐던 건 아니지만 부모가 누구인지 알려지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바로 우즈마키 나루토의 경우인데요. 가족이 없는 외로운 아이였던 나루토는 시간이 지난 후에야 사 대 호카게의 아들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었죠. 위험으로부터 방지하고자 비밀로 했었다는데 어쩌면 메탈의 어머니도 정체가 밝혀지면 안 되는 사람일 수도 있겠습니다. 보루토에 등장하는 아이들의 모습은 부모의 각 특징을 결합한 경우가 많습니다. 시카다이의 경우 스타일은 시카마루와 똑 닮았지만 눈은 테마리를 닮았다던가, 이노진의 피부는 사이를 닮았고 헤어 컬러와 눈은 이노를 닮았듯이 말이죠. 메탈의 모습 역시 헤어 컬러와 눈썹은 아버지인 리를 닮았지만 눈은 조금 다릅니다. 정체를 숨겨야 할, 예를 들면 호카게급의 직급을 가졌으며 여성이자 이런 눈을 가진 사람, 저는 바위마을 소속 쿠로츠치가 떠올랐습니다. 나루토에서 처음 모습을 보였던 쿠로츠치는 지금의 메탈처럼 눈꼬리가 올라가 있으며 막힘없이 그려진 마름모 형태의 눈을 하고 있는데요. 초지와 카루이가 어떻게 만났는지 모를 국제 커플인 것처럼 리와 쿠로츠치도 어떠한 계기로 만남을 가지게 됐고 아들이 생겼지만 마을을 책임져야 하는 츠치카게라는 어떤 고귀한 명성 때문에 어머니임을 숨기고 있을 가능성 조심스럽게 제시해봅니다. 하지만 현재 보루토에서 등장하고 있는 쿠로츠치의 눈은 이전과는 다르게 디자인됐기 때문에 가능성이 크다고는 보기 어렵겠습니다. 세 번째 가능성, 메탈은 입양된 아들? 리의 러브라인이 전무했던 만큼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현실성 있다고 생각되는 의견인데요. 리는 스승인 마이트가이의 가르침을 아주 잘 받은 수제자이기 때문에 본인 역시 스승이 되어 그 의지를 다음 세대에 잇고 싶어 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삼 인 일 조 하급 닌자팀의 선생이 될 수 있는 조건에 충족되지 못했다거나 하는 등의 이유로 스승이 될 수 있는 길이 막히게 되고 결국 한 아이를 입양하여 아버지이자 스승으로서 체술을 전수하고 있을 가능성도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메탈의 어머니가 누구인지 밝혀지지 않은 이유도 어느 정도 납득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 밖에 일반인과 결혼했을 것이다, 록리가 스스로 낳았다 등 다양한 의견이 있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카무이.